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화순군 도곡면에 있는 어린이 직업 테마파크 화순 키즈라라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휴관 상태인데요. 지난 십일월 십일일 개장식을 했지만 허가관청에 사용 승인 신청만 해놓고 개장식을 강행해 논란이 되고 있는 그 이유와 향후 대책은 무엇인지 관련된 화순군청과 키즈라라의 관계자를 만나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화순군 도곡 온천지구 내 건립된 어린이 직업 테마파크 키즈라라가 사용 승인을 받기도 전에 개장식부터 강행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키즈라라는 십일월 십일일 구내 잔디광장 일원에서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장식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직업체험관에 대한 사용 승인을 받지 못한 상황에서 급하게 개장이 이루어져 졸속개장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건물이 화순군으로부터 정식 사용 승인을 받지 못한 상태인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성대한 개장식을 열어 주변에 빈축을 샀습니다. 현재 이 시설은 일 층 홀과 키즈카페, 이 층 사무실이 임시사용 승인된 상태입니다. 핵심 시설인 일 층 직업체험관은 허가관청인 화순군으로부터 승인을 받지 못했습니다. 키즈라라는 지난 시월 십구일 사용 승인을 신청했으나 화순군은 두 차례에 걸쳐 보완을 요구했습니다. 화순군 관계자는 협업 중이라 서류 보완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다라며 현재는 키즈라라 보완 요구사항을 서면으로 보냈고 서로 확인하면서 아직 보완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키즈라라는 개장식에도 불구하고 시설 핵심 공간인 직업체험관은 가동할 수 없는 형편입니다. 이로 인해 이곳에서 근무 예정이던 구십여 명의 운영요원들이 자택에서 대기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